모든 걸음 되시네.
무형교회에서 유형교회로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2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오늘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젊은 부자 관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공관복음 세 군데 모두 나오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단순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실망하여 돌아가는 하나의 에피소드처럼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중요한 신학적 주제가 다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구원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기독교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면 한 젊은 부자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젊은 청년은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는 구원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부자 청년은 바리새인들에게 율법 안에서 뻔한 말씀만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에 대한 궁금함이 해소가 안 된 모양입니다. 그런데 부자 청년은 평소 예수님의 기적과 행하시는 일들을 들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생겼는지 예수님을 만나면서 자신이 궁금했던 주제, 바로 구원에 대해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구원을 얻는지 아십니까? 제가 수련회 집회를 다니면서 학생 청년들에게 설교를 해보았지만 구원을 얻는 방법을 시원하게 이해하고 있는 학생 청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비단 학생뿐만이 아니라 어른 성도들도 정확한 복음을 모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구원이 어떻게 내게 주어졌는지를 찾아보시고 우리와 부자 청년과의 다른 점은 무엇이었는지도 찾아보십시오.
예수님은 부자 청년의 질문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젊은 부자는 예수님께 어떤 계명을 지켜야 되는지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은 대부분 10계명입니다. 10계명 중에 5계명에서 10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지켜야 하는 계명이었습니다. 부자 청년은 모든 것을 내가 지켰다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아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어떤 요소가 있어야 합니까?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율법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은 얼마나 중요할까요? 당연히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부자 청년처럼 겉모양으로만 지키는 말씀으로는 구원을 얻기 어렵습니다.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하지만 예수님께서 청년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 실질적으로 내 삶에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말씀은 말씀이고 삶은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자신의 소유를 팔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부자 청년은 계명을 바리새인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모양으로만 지킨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하며 돌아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이 믿음은 구원을 얻기 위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겨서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귀로만 듣고 삶 속에 전혀 살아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 믿음과 말씀은 우리를 구원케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겉모양만 크리스찬으로 만드는 종교 생활이 됩니다. 또한 구원은 열심이나 선행 그리고 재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우리의 어떤 행위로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말할 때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행위와 열심과 재물로 구원을 얻는다면 천국은 이 땅과 똑같이 서로 비교하고 무시하고 학벌과 재력으로 서열을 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구원을 얻는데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을 내 삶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구원자로 고백하는 것이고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는 은혜로 평생 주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의 모든 정욕과 욕심과 자랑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신을 부인하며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을 얻은 자의 삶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열심이나 선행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재력이나 학벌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만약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삶에 내 열심이나 선행이나 재력이나 학벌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신앙생활은 구원에 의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 의로 하는 종교생활로 변질됩니다. 이런 인생이라면 구원에 대해 다시금 점검해야 합니다. 이런 성도는 구원의 확신이 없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느낀다면 믿음이 아니라 신념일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들어온 복음 때문에 머리로 믿게 된 신념일 것입니다. 구원은 마음에서 성령님에 의해 믿어져야 진정한 구원이 되고 이 구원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화의 삶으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절대 인간적인 신앙생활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젊은 부자 청년은 결국 자신의 의로 살아왔고 자신의 의를 버리지 못해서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이런 종교 생활이나 자신의 의로 교회를 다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몇십 년을 교회 다니면서 자신의 의로만 다닌다면 이것보다 슬픈 현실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온전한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성령님에 의해 확신을 갖게 된 구원이 있으십니까? 다시금 구원을 점검하는 말씀 묵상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무리 찬양은 마커스 워십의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는 찬양입니다. 찬양 후에는 잔잔한 연주곡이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아픔과 기쁨도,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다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 아픔과 기쁨도 감사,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